네, 안녕하세요.
아, 무거워. 아, 아, 아.
세븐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어디 가요?
여행 갈 거예요, 두바이.
두바이! 예! 예, 예, 예!
예.
좀 멀어요, 근데.
예.
근데 봐봐요. 스킨을 바꿨어요, 이분. 자, 좀 헷갈리겠지만, 이 중학생이, 중학생 아니구나.
자, 고기를 들고 있어요.
하여튼, 그냥 사람이 고기를 들고 있는 거예요.
고기, 뼈다구.
좀 움직이는 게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일단 가보죠.
아, 무거워. 고기 진짜 무거워. 이 고, 공항의 이름은 마인 국제공항이야.
네, 마이 국제공항이에요.
네가 먼저 가.
아, 일단 서바이벌로 바꾸죠.
응, 네가 가. 천천히 갈게. 아니야.
갑시다. 예, 예.
아우, 무거워. 아우, 무거워. 아우, 무거워.
빨리 와, 빨리 와.
이 동물 안녕? 됐지? 예.
공항. 와, 잘 만들었다, 이게. 여기 근데 직원이 없다는데?
아, 그래?
응, 너무 인기가 없나 봐.
예. 우리만 있는 거야?
아, 우리만 있는 거야.
어, 예.
그렇지?
가자.
어, 너 왜 이렇게 빨리 왔니?
어, 어, 무거워. 어, 씨. 어, 무거워.
무거울 만도 하지.
좀, 어, 어, 뭐, 두바이에서 뜯어야지.
근데 고기를 왜 드는 거니? 아, 뜯어? 그럼 지금 뜯으면 되잖아. 거기 가서 또 사면 되는데.
야, 국제선 가자. 아유, 이쪽이야, 이쪽.
역시 바보군.
<laughs> 뭐라고?
미안해.
이쪽으로 가자.
<clears throat>
아유, 무거워. 아우, 씨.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와, 잘 만들었다. 어?
아!
야, 여기 직원들이 좀비인가 봐.
<laughs> 그러네. 좀비들이 있네.
안녕하세요, 직원들. 우리 서바이벌로 바꿨으면 큰일 났을 것 같아.
어. 그니까.
역시 네 말을 듣길 잘했어.
어우, 씨. 어, 무거워. 어우, 고기. 어우, 무거워. 아우, 씨. 괜히, 괜히 갖고 왔네.
무거울 만도 하지.
아우, 무거워.
어, 그러면 지금이라도 버리는 게 낫지 않아?
어, 알았어. 버리고 올게, 잠시만. 어. <laughs> 참.
아니, 버려, 안 버려도 돼, 그냥.
아니, 버리고 올게. 아.
잠깐만, 여기 뭐라 써있는데?
이거 비행기 안에서 버릴게. 어우, 무거워.
여기는 국제선 출국, 출국장입니다.
아우, 씨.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알았다고요.
자, 갑시다. 어.
어, 이거 뭐야? 쉬는 곳이야?
뭐야.
화장실이네. 아, 여성!
아, 화장. 아이씨, 아, 아, 우린 못 볼 걸 봤어.
아!
잠시만. 여기부터 핸드폰 사용이 금, 금지돼. 아. 야, 여기서 물건 내려.
아, 맞다. 근데 또 여행 가려면 또 표도 사고 엄청 할 일, 어, 여기.
우리 표 다 샀잖아, 이미.
아, 그렇구나.
여기다 물건, 물건, 물건 올려야지.
준비물을. 상자 그 광물 수레로 해.
자.
나도 놓게.
자, 가주세요.
비켜.
아, 아야.
비켜줄래?
어우, 정말.
친구야?
어우, 잠깐만. 어우, 다 파괴했네.
비켜.
어, 미안. 오케이. 아, 자. 아, 무거워. 상자 들어갑니다.
갑니다.
통과! 오케이.
저도 갑니다.
야, 우리 여기서 이제 핸드폰 버려야 돼. 어, 또 디딩 완료되었습니다.
디디딩 김어.
아. <laughs> 그거야.
Yes.
오케이, 아무튼.
됐다.
어우, 진짜, 어우, 힘들어.
어, 거미도 여행 가러 왔나봐. 어디로 가려 하니? 거미 나라요.
어, 비행기다.
아, 그렇구나.
아, 빨리 가자. 아, 씨.
아이고. 아이고, 힘들겠다.
핫.
고기를 들고 와가.
슈퍼파워.
와! 여기서, 야, 가, 일단 여기서 기다려야 해.
아, 잠깐만.
그것도 몇 분이냐고? 오십 분!
씨, 뭐라고?
잘못,
장난해? 우리, 우리 몇 시에 왔는데? 어.
한 시 오십 분. 오는 거는, 아니, 한 시 삼십 분에 왔어.
아.
아니, 한 시에 왔어.
아, 잠깐만. 아, 여기 비행기 아니지?
그러니까 한 시 오십 분까지 있어야 해. 일단 시계를 보자, 친구야.
여기 비행기 아니지?
비행기 맞아. 아, 여기 비행기 당연히 아니지. 그 기다리는 곳 있잖아. 내가 많이 가봐서 아는데.
아우. 아우, 잠깐만. 아우, 무거워. 아유. 아유.
시계가 어딨지? 시계 따위 필요 없어.
빈, 빈이졌어요. 빈이었어, 조금. 야! 빨리 가자, 비행기 타러. 어.
오십 분 후. 삐, 삐. 오, 됐다. 아이고. 아, 힘들었어. 어딨어, 친구.
나 여기 있어. 아우, 무거워. 씨. 아.
무거울만도 하지. 응, 응.
아.
일단 고기를 어디야?
이쪽으로 가자.
참 멀리도 갔네. 어, 아니네.
아.
너 여기 있네.
아, 아우.
아이고, 힘들, 야, 힘들지 않아?
아우.
힘들지 않아?
아우. 아우, 집채만한 고기를. 아유, 진짜. 아유, 니 먹으려고. 아이씨, 돼지 놈. 돼지 같은 놈. 아우.
나도 좀 뜯어야겠다.
이게 뭐.
아, 와, 진짜 예술이다.
뜯지 마. 뜯지 마.
근데, 야, 근데 두바이까지 가면 쉬울 것 같은데?
아메리카산이라고. 아우, 무거워. 아이씨.
아메리카산 국내산 정도 돼야지. 에휴, 에휴, 에휴.
스테이크는 미국이지.
아, 스테이크 맛있지.
그러니까 스테이크는 미국이라고.
야, 스파게티도 같이 나 갖고 오지요? 내가 먹게. 우리 찾겠네.
씨. 어.
죄송합니다. 직원도, 아, 직원이 뭐냐, 어? 여기 길이 끊겼네.
어. 아예 비행기 아직 안 왔다. 야, 기다리자.
아, 또 기다려야 해.
그러면 우린 기다리고 다음에 봅시다.
네.
뿅.